저처럼 빛나는 비주얼이죠.
어우.
박수! 아, 고마워, 동헌 씨. 아, 진짜로. 파티 피플에 이제 어찌 뭐 비주얼이 뭐 잘생겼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어떤 빛이 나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비주얼의 조건을 저희가 한번 이야기 봤는데 이 부분에서 할 말이 있는 친구가 있대요.
막내 강민 씨가 아이돌계에 또 떠오르는 얼굴 천재란 건 모두가 다 알고 있잖아요.
예? 맞아, 얼천, 얼천이죠. 예.
예, 솔직히 이제 떠오르는 샛별 알고 있는데 언제부터 뻔뻔 천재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
예. 왜, 왜요, 왜?
예?
강민이한테 왜?
아니 뭐 셀 프로필 그 단점 쓰는 란이 있잖아요.
왜? 왜?
거기에 너무 잘생겼다.
미친 거 아니 이거? 미친 거 아니 이거? 장난하니 강민아?
그렇게 치니까.
어? 장난하니?
정말 잘생긴 사람들은 주로 장점보다 단점에 써요.
야, 이런 대답 언제 준비한 거야? 아, 뭐야 이거?
대박. 근데 형, 나는 강민이를 인정하는 게 동해 형이나 임시완이나 이런 사람 있잖아.
아, 예.
다 속으로 강민이 같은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.
다들 생각을 했는데 강민이가 입 밖으로.
입 밖으로 뺀 건 강민이밖에 없는 거야. 아니에요. 그래.
그래.
그래요? 근데 강민이 몰라. 우리 같은 얼굴을 받아본 적이 없잖아.
그럼.
잘생기셨어요.
아이 참.
아니야, 왜 그래? 왜 땡이라 그래?
아, 딩동댕
왜?
영혼이 하나도 없어서.
쳐주실 줄 알았는데.
왜 영혼, 영, 영혼 있었어?
야, 영혼 좀 챙겨.
넣어봐, 넣어봐.
있어요.
좀 좀만 더 넣어봐.
잠깐만요.